강문경, 한일톱텐쇼 제작진 방문 거부. 논란 끝 봉합 시도에 잃어버린 신뢰는 돌아오지 않는다. 의미심장 발언? 한일톱텐쇼 제작진이 가수 강문경의 소속사를 극비리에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최근 불거진 방송 불량 논란이 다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번 만남이 과연 화해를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또 다른 이슈를 만들어내기 위한 행동이었는지 한층 더 많은 추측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미 깨져버린 신뢰관계가 과연 되돌릴 수 있을 정도인지에 대해서도 대중들의 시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일톱텐쇼 제작진의 극비 방문, 그 배경은? 이번 일이 처음 알려진 건 한일톱텐쇼 내부 관계자의 제보였습니다. 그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제작진 일부가 강문경 소속사 사무실을 직접 찾아가 미팅을 진행했다고 전하면서 한편에서는 공식 사과를 건네고 싶어 왔다고도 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후속 프로젝트 제안을 위해 방문했다는 말이 있었다고 덧붙였죠. 그 글이 퍼지자 인터넷에서는 이미 망가진 관계를 수습하기 위해 발벗고 나선 것 아니냐, 방송 분량을 두고 갈등을 빚은 뒤 간신히 사건을 무마하려는 의도가 엿보인다 같은 다양한 반응이 터져 나왔습니다. 정작 강문경 측 입장은 아직까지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소속사 역시 공식 보도 자료를 내거나 별도의 브리핑을 진행하지 않았는데요. 다만 일부 팬클럽 회원이 주장하기로는 이미 제작진 측에서 강문경의 출연 불량 문제로 인한 피해를 어느 정도 인정하고 조율을 제안했지만 당사자 쪽에서 시큰둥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강문경 팬들의 분노, 시청자 기만. 그도 그럴 것이 강문경은 한일톱텐쇼가 상당한 시청률을 기록할 때부터 공헌한 가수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그런 그가 특정 회차에서 분량이 현저히 줄어들거나 아예 편집당했다는 논란이 퍼지자 많은 팬이 분노를 감추지 못했죠. 논란의 발단은 비교적 간단했습니다. 한일톱텐쇼가 방송된 당일 강문경이 분명 현장에서는 여러 곡을 열창했음에도 실제로 전파를 탄 건 한 곡에도 미치지 못하는 짧은 장면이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곧바로 제작진이 편집상의 오류 또는 불가피한 편성 조정이라 해명했으나 팬들과 네티즌들은 시청자 기만이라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문제는 그 뒤로 추가 녹화에서조차 강문경의 등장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니 누가 봐도 이건 단순 실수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의심을 거둘 수 없었습니다. 제작진의 뒤늦은 움직임, 두 가지 설. 그렇다면 한일톱텐쇼 제작진이 뒤늦게나마 강문경 측에 직접 찾아간 이유는 뭘까요? 업계 관계자들은 두 가지 설을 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문경의 높은 팬덤 및 영향력을 간과하면 프로그램 시청률에 타격이 클 수 있으니 그를 다시 회유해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시키려 한다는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이번 사태로 프로그램의 이미지가 훼손된 것도 사실이니 책임을 통감하고 사과의 뜻을 공식적으로 표명하고자 하는 움직임이라는 분석이죠. 실제로 한일 톱텐쇼는 최근 몇 달 사이 연이은 논란과 시청자 게시판의 항의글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반면 강문경의 팬들은 이미 돌아선 마음을 되돌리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입장입니다. 방송 불량 논란 당시 강문경이 직접적으로 불만을 표출하지는 않았지만 에스엔에스에서의 어조나 인터뷰 중에 내비친 표정 등을 근거로 보면 상당히 상처받은 듯한 모습을 보였다는 주장이 잇따릅니다. 더욱이 잃은 신뢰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말이 돌고 있는 만큼 이번 방문이 단순히 형식적인 공치사로 끝날 가능성도 있다는 관측이 제기됩니다. 심지어 일부 팬은 강문경이 한일 톱텐쇼와 아예 결별 수순을 밟는 것 아니냐는 추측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시나리오 난무 속 한일 톱텐쇼의 딜레마. 그래서 현재 팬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각종 시나리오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이참에 강문경 특집 방송을 계획해 그의 이미지를 회복시키려 한다. 실제 화해는 이미 끝났고 이제 협업 프로젝트를 발표할지도 모른다. 등등 누구도 확정 지을 수 없는 루머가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워낙 방송가 내에서 권력 다툼이나 편집 논란은 흔히 벌어져 왔지만 한일 톱텐쇼처럼 한류와 일류, 일본 문화를 함께 다루는 국경 간 프로젝트의 경우 이렇게 갈등이 겉으로 드러나는 건 이례적입니다. 게다가 강문경은 최근 몇 년 사이 역주행과 해외 진출을 동시에 꾀한 대표적 가수이기도 합니다. 높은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자랑하며 국내와 일본 팬층을 두루 확보했죠. 한일 톱텐쇼가 기획 당시부터 양국 음악 교류의 대표 프로그램을 표방했던 만큼 강문경 같은 인물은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카드였다는 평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인재와의 사이가 틀어진다면 프로그램 전체의 이미지에 큰 흠집이 생길 것은 불 보듯 뻔합니다. 실제로 한일 톱텐쇼가 최근 시청률 하락세를 면치 못하는 이유 중 하나로 바로 이 방송 불량 논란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이 공정한 편집 기준을 지키지 못한다면 보고 싶어도 도저히 시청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일부 열성 팬들은 강문경 보이콧 운동까지 펼쳤는데 그 여파가 프로그램에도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냐는 것이죠. 해당 팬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를 홀대한 방송은 응원할 수 없다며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불매운동에 가까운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을 수 있을까? 그렇지만 또 다른 시각도 존재합니다. 제작진 측이 충분히 해명할 사유가 있었을 수도 있으며 방송 편성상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다는 의견이 그것이죠. 대형 음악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에서 미묘하게 스폰서나 기획사, 심지어 해외 파트너 등의 요구가 들어오는 건 흔한 일이고, 그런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히다 보면 특정 가수의 분량이 생각보다 짧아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제대로 된 사과나 명확한 사유 제시가 없었다는 점에서 시청자들의 불만이 쉽게 해소되긴 어려워 보입니다. 이러한 주장이 팽팽한 가운데 결국 별표 별표 잃어버린 신뢰가 되돌아올 수 있을까? 별표 별표라는 질문이 이번 사태의 핵심이 되어버렸습니다. 강문경이 지닌 스타성과 파급력, 그리고 한일 톱텐쇼가 목표로 하는 한류 기류의 문화 교류 가치, 둘 중 어느 한쪽도 포기하기 어려운 카드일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다친 아티스트와 실추된 이미지를 회복해야 하는 프로그램의 동상이몽이 과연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을지 의문이 남습니다. 게다가 팬들 사이에서는 제작진의 방문 사실이 알려진 시점도 묘하다는 반응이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지금 와서 으라는 것이죠. 최근 한일 톱텐쇼가 새롭게 확장판을 선보인다는 풍문이 돈 적이 있어 본격적인 리런칭을 앞두고 잡음을 잠재우기 위해 뒤늦게야 강문경 측에 손을 내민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방송사 입장에서는 새 시즌 론칭이나 스페셜 기획을 앞두고 구설수를 최소화하려는 방편일 수도 있겠지요. 당연히 강문경 측도 이런 상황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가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것도 조만간 정리된 공식 입장을 발표하기 위해 시간을 벌고 있다는 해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미 그의 팬클럽 대다수가 함부로 방송사 측과 합의를 받아들이지 말 거라는 분위기를 피력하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오케이 사인을 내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강문경이 화해를 조건부로 받아들이겠다는 메시지를 내놓는다면 앞으로 전개될 협상 과정도 만만치 않을 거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궁극적으로 강문경이 한일 톱텐쇼에 재출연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함께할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을 겁니다. 다만 팬들은 공통적으로 누구보다 성실하게 무대를 지켜온 가수가 순식간에 이런 논란에 휘말렸다는 사실이 속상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프로그램이 제대로 된 태도를 보여야 비로소 잃어버린 신뢰를 조금이나마 회복할 수 있지 않겠느냐고 일침을 놓습니다. 사과든 협상이든 먼저 공개적으로 투명한 태도를 취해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다는 뜻이죠. 결론적으로 한일톱텐쇼 제작진이 강문경의 소속사를 찾은 그날의 방문이 정말 어떤 성격을 지녔는지, 진짜 목적이 무엇이었는지는 아직도 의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공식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이 논란은 한동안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방송 편집 불량 문제 하나가 팬덤과 프로그램 사이에 심각한 균열로 번져버린 이번 사건은 아티스트에게 공정한 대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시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는 과정이 얼마나 힘든지도 여실히 보여준 사례가 될 것 같네요. 앞으로 한일톱텐쇼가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하고 강문경을 향한 대중의 기대에 어떻게 부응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혹여 뒤늦게라도 진솔한 해명과 사과, 그리고 합리적인 방침이 제시된다면 두 주체가 상생할 여지는 여전히 남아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그 시기가 너무 늦어진다면 이미 멀어진 민심과 무너진 신뢰는 쉽게 돌아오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도 팬들은 사실상 티비 리모컨 대신 에스엔에스 창을 열어두고 강문경과 한일톱텐쇼 사이에 어떤 결론이 날지에 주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공식적인 발표가 있을 텐데 그 결과가 예고 없이 터져나올 수도 있으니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어쩌면 조금 더 지혜롭고 유연하게 대처했다면 이런 파국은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미 벌어진 일에 대한 책임은 결국 양쪽 모두가 함께 져야 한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 중요하겠죠. 잃은 신뢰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뼈아픈 말이 현실로 굳어지느냐, 아니면 극적인 반전을 맞느냐는 오직 한일톱텐쇼와 강문경 양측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있을 겁니다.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해법이 나오길 바라며 시청자와 팬들은 여전히 초조한 마음으로 다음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일톱텐쇼 제작진이 가수 강문경의 소속사를 극비리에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최근 불거진 방송 불량 논란이 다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번 만남이 과연 화해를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또 다른 이슈를 만들어내기 위한 행동이었는지 한층 더 많은 추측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미 깨져버린 신뢰관계가 과연 되돌릴 수 있을 정도인지에 대해서도 대중들의 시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번 일이 처음 알려진 건 한일톱텐쇼 내부 관계자의 제보였습니다. 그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제작진 일부가 강문경 소속사 사무실을 직접 찾아가 미팅을 진행했다고 전하면서 한편에서는 공식 사과를 건네고 싶어 왔다고도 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후속 프로젝트 제안을 위해 방문했다는 말이 있었다고 덧붙였죠. 그 글이 퍼지자 인터넷에서는 이미 망가진 관계를 수습하기 위해 발벗고 나선 것 아니냐, 방송 분량을 두고 갈등을 빚은 뒤 간신히 사건을 무마하려는 의도가 엿보인다 같은 다양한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정작 강문경 측 입장은 아직까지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소속사 역시 공식 보도자료를 내거나 별도의 브리핑을 진행하지 않았는데요.
다만 일부 팬클럽 회원이 주장하기로는 이미 제작진 측에서 강문경의 출연 불량 문제로 인한 피해를 어느 정도 인정하고 조율을 제안했지만 당사자 쪽에서 시큰둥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강문경은 한일톱텐쇼가 상당한 시청률을 기록할 때부터 공헌한 가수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그런 그가 특정 회차에서 분량이 현저히 줄어들거나 아예 편집당했다는 논란이 퍼지자 많은 팬이 분노를 감추지 못했죠. 시청자 기만 논란의 전말과 제작진의 속사정. 논란의 발단은 비교적 간단했습니다. 한일톱텐쇼가 방송된 당일, 강문경이 분명 현장에서는 여러 곡을 열창했음에도 실제로 전파를 탄 건 한 곡에도 미치지 못하는 짧은 장면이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곧바로 제작진이 편집상의 오류 또는 불가피한 편성 조정이라 해명했으나 팬들과 네티즌들은 별표 별표 시청자 기만 별표 별표이라며 거세게 반발했죠. 문제는 그 뒤로 추가 녹화에서조차 강문경의 등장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하니 누가 봐도 이건 단순 실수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의심을 거둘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한일톱텐쇼 제작진이 뒤늦게나마 강문경 측에 직접 찾아간 이유는 뭘까요? 업계 관계자들은 두 가지 설을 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문경의 높은 팬덤 및 영향력을 간과하면 프로그램 시청률에 타격이 클 수 있으니 그를 다시 회유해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시키려 한다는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이번 사태로 프로그램의 이미지가 훼손된 것도 사실이니 책임을 통감하고 사과의 뜻을 공식적으로 표명하고자 하는 움직임이라는 분석이죠. 실제로 한일 톱텐쇼는 최근 몇 달 사이 연이은 논란과 시청자 게시판의 항의글로 골머리를 앓고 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반면 강문경의 팬들은 이미 돌아선 마음을 되돌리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입장입니다. 방송 불량 논란 당시 강문경이 직접적으로 불만을 표출하지는 않았지만 에스엔에스에서의 어조나 인터뷰 중에 내비친 표정 등을 근거로 보면 상당히 상처받은 듯한 모습을 보였다는 주장이 잇따라 더욱이 깨진 신뢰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말이 돌고 있는 만큼 이번 방문이 단순히 형식적인 공치사로 끝날 가능성도 있다는 관측이 제기됩니다. 심지어 일부 팬은 강문경이 한일톱텐쇼와 아예 결별 수순을 밟는 것 아니냐는 추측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팽팽한 신경전, 과연 해피엔딩이 가능할까? 그래서 현재 팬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각종 시나리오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이참에 강문경 특집 방송을 계획해 그의 이미지를 회복시키려 한다. 실제 화해는 이미 끝났고 이제 협업 프로젝트를 발표할지도 모른다 등 누구도 확정 지을 수 없는 루머가 꼬리를 물고 이어지죠. 워낙 방송가 내에서 권력 다툼이나 편집 논란은 흔히 벌어져 왔지만 한일 톱텐쇼처럼 한류와 일본 문화를 함께 다루는 국경 간 프로젝트의 경우 이렇게 갈등이 겉으로 드러나는 건 이례적입니다.
게다가 강문경은 최근 몇 년 사이 역주행과 해외 진출을 동시에 꾀한 대표적 가수이기도 합니다. 높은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자랑하며 국내와 일본 팬층을 두루 확보했죠. 한일 톱텐쇼가 기획 당시부터 양국 음악 교류의 대표 프로그램을 표방했던 만큼 강문경 같은 인물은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카드였다는 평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요한 인재와의 사이가 틀어진다면 프로그램 전체의 이미지에 큰 흠집이 생길 것은 불 보듯 뻔합니다. 실제로 한일 톱텐쇼가 최근 시청률 하락세를 면치 못하는 이유 중 하나로 바로 이 방송 분량 논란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이 공정한 편집 기준을 지키지 못한다면 보고 싶어도 도저히 시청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일부 열성 팬들은 강문경 보이콧 운동까지 펼쳤는데 그 여파가 프로그램에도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냐는 것이죠. 해당 팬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를 홀대한 방송은 응원할 수 없다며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불매운동에 가까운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는 길, 투명성과 진정성이 관건. 그렇지만 또 다른 시각도 존재합니다. 제작진 측이 충분히 해명할 사유가 있었을 수도 있으며 방송 편성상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다는 의견이 그것이죠. 대형 음악 프로그램을 만드는 과정에서 미묘하게 스폰서나 기획사, 심지어 해외 파트너 등의 요구가 들어오는 건 흔한 일이고, 그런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히다 보면 특정 가수의 분량이 생각보다 짧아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제대로 된 사과나 명확한 사유 제시가 없었다는 점에서 시청자들의 불만이 쉽게 해소되긴 어려워 보입니다. 이렇듯 주장이 팽팽한 가운데 결국 별표 별표 잃어버린 신뢰가 되돌아올 수 있을까? 별표 별표라는 질문이 이번 사태의 핵심이 되어 버렸습니다. 강문경이 지닌 스타성과 파급력, 그리고 한일 톱텐쇼가 목표로 하는 한류 문화 교류 가치. 둘 중 어느 한쪽도 포기하기 어려운 카드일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다친 아티스트와 실추된 이미지를 회복해야 하는 프로그램의 동상이몽이 과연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을지 의문이 남습니다. 게다가 팬들 사이에서는 제작진의 방문 사실이 알려진 시점도 묘하다는 반응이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지금 와서야? 라는 것이죠. 최근 한일 톱텐쇼가 새롭게 확장판을 선보인다는 풍문이 돈 적이 있어 본격적인 리론칭을 앞두고